몇 달 남지는 않았지만요. 하반기에 부동산 시장의 현황을 부룡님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생각보다 특히 이제 관심도가 높았던 시장이 청약시장하고 분양권 시장이었잖아요.
네.
관심도가 좀 빠르게 위축되는 듯한 느낌이 지금 최근 며칠 사이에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가장 대표적인 게 고분양가 지역의 청약 경쟁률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청약 경쟁률이 떨어지게 되면, 그리고 난 다음에 만약에 거기에 미분양이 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게 참 재밌는 게 사람들은 몰려다니는 성향이 있어서 좀 전에 분양이 잘 됐다라고 몰려가서 청약 경쟁률을 되게 높였잖아요.
맞아.
반대 상황이 되면 또 뭉쳐서 아무도 청약을 안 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생각해 보게 되면 올 하반기는 청약시장과 분양권 시장, 특히 이제 청약시장 같은 경우에 이 고분양가가 먹힐 것이냐 안 먹힐 거냐가 되게 중요한 시장이에요. 그리고 지금 조금 사람들한테 부담을 주고 있는 시장인 것 같다.
아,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그 상황과 맞물려서 지금 어쨌든 조금씩 그 주춤주춤하고 있다는 얘기는 전세, 전세 시장이 바뀌어가고 있다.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시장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올 상반기 이제 지금이 이제 십일월이죠.
네.
시월 말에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게 되면 올 일월부터 구월까지요. 착공이 다 줄었어요. 무조건 줄었어요. 쉬지 않고 줄었거든요.
네.
그러면 그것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삼 년 후에 그 물량이 입주 물량으로 나온다라고 봤었을 때는 올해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다는 얘기는 그러지 않아도 물량이 적다라고 걱정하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의 공급이 줄어든다라고 하는 상황이 좀 더 최소한 이천이십육 년과 같은 경우는 좀 더 확실해졌다.
그러네요.
예.
착공 물량 자체가 줄었다는 건.
일월부터 구월까지 줄어들었으니까.
네.
그러면 그 다음에는 공급이 줄어들게 되면 집값 상승이거나 전세가격 상승이거든요. 근데 지금 시장이 안 좋다는 가정에서 제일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전세가격 상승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조금 더 포인트에 놓고 앞으로 지켜봐야 된다.
네, 당연하죠.
제가 오늘 얘기 가운데 거의 모든 얘기가 전세가격 상승을 조금 포커스를 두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러한 현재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네. 아, 이십이 년도에 이십구 점 사만이었는데 이십삼 년 십이 점 육만이면 몇 년간의 통계를 보더라도 압도적으로 숫자가 떨어지네요.
그렇죠. 지금 그 정도로 사람들의 심리가 위축되고 건설사가 위기라는 거거든요. 그런 상황인데 이 물건들을 일반적인 삼 년 후에 입주 물량으로 봤었을 때는 이 물량이 나온다? 그러면 지금 그전에는 보통 한 삼십만 정도 기준으로 봤는데 그 이하로 훨씬 더 떨어졌다?
네.
그럼 분명히 무-, 무슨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네.
또 이것을 보면서 제가 아까 삼 년이라고 얘기하면 초보자분들은 삼 년?
네.
아휴, 언제? 라고 생각하는데 이 삼 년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은요, 사고 난 다음에 내가 파는 시점까지 생각을 해서 삼 년을 봐요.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게 되면 뭐 일반 과세 뭐 받고 뭐 이러려면은 뭐 한 이 년 보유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음. 보유하고, 예. 네. 네.
그러면은 내년에 뭐뭐하고 사고 뭐 그거 팔겠다 뭐 이런 사람들도 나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요가 급격하게 줄어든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착공 물량의 감소라고 하는 부분을 보면서 앞으로 시장 방향을 체크해 나가야 되는데 이게 매달 말에 나와요. 이 자료가. 국토교통부에 보면은 몇 월 누게 몇 월 누게 해가지고 매월 말 나오거든요.
네.
이 발표하는 자료들을 뭐 자주 볼 필요는 없고 가끔 보게 되면서 이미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는 착공 물량이 줄었다. 그럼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그 착공 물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지를 본다면 더 방향성이 명확해지겠죠.
아. 아, 이천이십사 년의 그 추이까지 같이 한번 지켜본다면 우리가 삼 년 후, 아까 지금 삼 년 후를 얘기를 했으니까요. 그거까지 같이 한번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특히나 인허가 물량이나 준공 물량, 보통 착공 물량 세 개를 얘기하는데 착공 물량을 보셔야 돼요. 이런 경우에는. 왜냐하면 실제 착공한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나올 물량이거든요.
아, 실제로 착공이 들어갔느냐 안 들어갔느냐를 보는 게 착공 물량이니까.
그렇죠.
아, 그렇군요. 전반적으로 그런 부동산 시장이 지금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흐름으로 봤을 때 하락장이다.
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이 원하는 상승장은 아니다. 그동안 십 년씩 올랐으면 이거를 반등하는 장까지도 상승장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조금 위축되는 장이면은 틀림이 없다.
네.
그 위축장에 맞는 방법으로 이제는 내가 그동안 배웠던 지식들을 응용할 수 있는 쪽으로 흘러가야 되겠죠. 이제는.
그러면 우리 부룡님께서 이제 예전에 그 책에서도 말씀해 주신 내용인데 부동산 시장에 칠 단계 사이클이 있습니다.
네.
이 큰 흐름에 따라서 시장 방향이 흘러가니까 우리가 이런 현상을 보면서 어, 이 시기겠구나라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잖아요. 현재는 그러면
중요한 거는 쇠퇴기와 침체기라고 하는 상황이 같이 섞여 있는 장이라고 보시면 맞는 것 같아요.
그렇구나.
왜냐하면 우리들이 이미 알고 있는 엄청나게 올랐던 급등장, 그 장은 이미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일 년에 봤단 말이에요.
네.
결국에는 그 다음 장은 이 쇠퇴기냐 침체기냐인데, 이 쇠퇴기냐 침체기냐가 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칠일부터 올 거다, 뭐 이런 건 없잖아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쇠퇴기와 침체기라고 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의 투자 수요가 줄어들고 여러분들이 투자할 만한 상황이 안 만들어지고 뭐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어쨌든 쇠퇴기와 침체기라고 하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음. 네.
중요한 거는 그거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희망적인 얘기를 한다면, 예전에는 쇠퇴기와 침체기가 굉장히 오랜 시간 갔었거든요.
네. 어.
근데 제가 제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생각보다 오래 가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는 있어요. 시장 상황이, 대외적인 환경이 나쁘다고는 하지만 예전보다는 괜찮고요.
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저는 침체기, 쇠퇴기 접어드는 건 맞아 보이긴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예전처럼 오래 갈 것처럼 느껴지지는 않는다. 그래서 저도 딴 때보다도 더 유심히, 왜냐면 이런 장 오면 또 이제 돈 벌 수 있는 또 투자의 시장인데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네. 음. 기회가 또 언제든 올 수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계속 저도 이제 눈여겨보고 있죠.
아, 왜냐면 부룡님께서는 지난 한 이십 년간 시장의 흐름을 보셨단 말이에요. 꾸준하게 지켜봐 오셨으면 아, 요 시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갈 거야 라는 그 결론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훨씬 더 그보다 빠르게 시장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분류한 이 사이클이요. 뭔가 일 뒤에는 이가 오고 삼, 사 이렇게 사이클이 순서대로 오나요? 아니면 어떤 시장 흐름의 방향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나요?
이 순서는요, 별로 달라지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이게 학교 다닐 때 오지선다형으로 공부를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침체기는 뭐, 회복준비기는 뭐, 뭐 그다음에 쇠퇴기는 뭐 이렇게 외우셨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거를 만들고 이거를 갖다 올릴 때 당시에 나왔던 시장 상황을 보면서 그것들을 축약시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이 부분의 가장 대표적인 거는요, 공급이에요.
어.
공급에 의해서 발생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사이클이 이렇게 뭐 순차적으로 그냥 거의 비슷하게 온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공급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런 지금 말씀드렸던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네. 네.
아까 막 예를 들어 침체기다. 그럼 침체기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집 안 살 거잖아요.
그렇죠.
건설사들 집 안 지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공급이 부족해질 거고, 공급이 부족해지면 전세가격이 상승할 거고, 전세가격이 상승하게 되면은 저 위에 계신 나라님께서 보실 때 우리의 우리 서민들을 어여삐 여기셔서 전세가격을 뭐 해줄 수 있도록 전세대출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아예 대출을 좀 더 많이 해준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집을 사게끔 또 유도하겠죠.
음. 음.
그럼 또 집을 산 사람들에 의해서 조금 회복되는 기미가 보이면 그것들을 봤던 사람들이 덤벼들면서 또다시 막 불타오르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고, 그것들을 본 건설사들은 물 들어올 때 노저으면서 돈 벌어야지 라고 하면서 공급을 늘릴 거고, 그럼 공급 감소해서 차근차근 공급 증가로 나가잖아요.
네. 음.
그 공급 증가가 나갔다가 나중에는 사람들이 또 반대로 가는 게, 이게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건설사들이 지금 엄청나게 분양을 하면서 고분양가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물 들어올 때 노저으면서 수익 극대화하려고 하는 것들을 지금도 하려고 하는데 사람들의 생각은 바뀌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미분양이 나고 또 사람들은 심리가 확 죽고, 예, 그러면 또 공급 줄고.
침체기 또. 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거의 근간은 공급이라고 봐야 되고, 이 공급이 늘어나고 줄어드는 과정에서 표현한 것들을 제가 칠 단계 사이클이라고 표현을 했던 거죠. 그 부분을 얼마나 중요하게 보느냐가 중요한 거지, 침체기는 얼마나 갈까요?
네.
지금은 언젠가요? 다 의미 없는 소리인 것 같다.
그러면 부룡님, 진짜 이 사이클 하나하나를 우리가 침체기는 이런 시장이야, 상승기는 이런 시장이, 요거를 짤막짤막하게 한번 정리를 한번 쭉 해주시면 저희가 알아두기가 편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황이 쇠퇴기라고 제가 표현을 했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쇠퇴기 같은 경우는 일단 여러분들이 심리가 아리까리한 혼돈 상황이 오는, 그게 보통 쇠퇴기예요.
혼돈의 시장.
혼돈의 시장이 쇠퇴기예요. 왜냐하면 계속 오를 것 같이 생각했던 것들이 어 이것 봐라, 아니네, 나 투자해야 돼, 나 이제 막 들어왔는데 마음은 조급하고, 대체적으로 이런 식이거든요.
네.
이게 이제 쇠퇴기인 건데, 이 쇠퇴기하고 침체기가 사실 딱 구분할 수 없는 게, 그러면서 공급은 줄어요.
네.
네, 공급 줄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전세 가격이 올라가고, 저는 쇠퇴기랑 침체기를 약간 좀 같이 뭉쳐서 보통 얘기를 하는 편이고요.
자연스럽게. 네.
그렇기 때문에 보통 그 기간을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이 들고, 이 시기는 무엇을 해도 돈을 번다라고 하는 시장보다는 공급 부족에 따른 전세가격 상승을 이용한 갭투자의 준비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오는 게 바로 회복 준비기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회복 준비기 때는 이미 갭 투자는 전성시에 접어들죠. 왜냐하면 전세가율이 아까 쇠퇴기 침체기 때 뭐 예전에는 서울이 몇 퍼센트였다 뭐 이랬잖아요. 뭐 사십 퍼센트 정도였다.
사실, 네. 네.
그게 육십 뭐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상황이 오면서 사람들이 덤벼들게 되고, 그러면서는 나중에는 전세 가격의 상승은요, 정부 입장에서 바라보면은요, 이거 큰일 날 상황인 거예요. 서민들이 전세 때문에 고생을 해? 그러면 이것들을 해결해 줘야 되는데 공급은 삼 년 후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해주는 현상들이 뭐냐면, 첫 번째로는 빌라 사실래요? 오피스텔 사실래요? 이러면서 비주택을 풀어주고, 근데 지금 비주택 풀어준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런 현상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이게 하다 하다 안 되면 나중에는 제발 좀 집을 사라.
음.
대출해줄게. 그 다음에 그동안 미워했던 다주택자 니네들 어딨니?
음.
일로 와라.
사지 않으련.
<laughs> 어, 이렇게 되는 게 회복기가 되는 거죠.
네. <laughs> 네.
그 안에 모든 정책들이 숨어 있는 거고요.
그러면 회복기로 인해서 사람들이 몰리면 또 상승기가 나타나게 되는 거고, 그럼 상승기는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조금 그 아파트 가격이 조금 급등하는 시기, 어떤 걸로 조금 우리가 파악하면 좋을까요?
이게 아파트가 급등한다는 건 나의 바람일 뿐 급등한다는 걸 못 느껴요. 관심이 없어서.
아,
상승장인데도 못 느껴요. 제가 느끼는 상승장은 이천십사 년도 후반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네.
근데 일반인들이 상승장이다라고 느꼈던 거는 거의 이천십구 년도예요.
한참 지난 후네요.
한참 지난 후였고, 조금 빠른 사람들, 어, 뭐 서울 아파트 왜 이렇게 많이 올라? 이게 한 이천십팔 년 정도? 그러니까 좀 많이 관심도가 떨어진 분들은 이렇게 늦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중심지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외곽지로 점점점 번져나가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게 상승기와 확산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부룡님, 이 상승기랑 확산기를 저희 월급쟁이들도 알고 싶거든요. 이제는 더 이상 뒤에 탑승하는 게 아니라 뭔가 그럼 이 신호를 조금 저희 일반인들은 어떻게 좀 파악할 수 있을까요? 관심을 계속 두고 보면서.
이 말은 이렇게 하지만 또 공부하기 싫으실 것 같은데.
<laughs> 공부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왜 그러냐면 이게 상승기, 확산기라고 하는 부분이 명확하게 또 시점이 나타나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상승기 때 나타난 대표적인 현상은요, 신축의 선호 현상이에요.
신축 선호 현상. 어.
왜 그러냐면 집을 사라라고 했잖아요.
네.
정부가 집을 사라고 빚내서 집 사라는 게 지난 장에 그 캐치프레이즈 같은 거였던 것처럼, 그러면 여러분들 집 살 수 있는 손도 있고 그랬을 때 과연 구축 사시겠어요?
네.
신축 사시겠어요?
<laughs> 네.
그쵸? 당연히 신축 사시죠.
네.
그러니까 신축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장의 가장 첫 번째는 중심지의 신축부터 움직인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청약시장이나 분양권 시장, 그 다음에 신축, 이 중심지에, 그리고 이것들이 중심지보다는 조금 덜한 동네로 번져나가는 현상들이 나타난다면 이거는 상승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예요.
네. 번져나가기 시작한다면.
네, 본격적으로 풍선 효과가 나타나면.
아.
그리고 그것들이 돈을 벌고 싶은데 벌써 늦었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계속 들어온단 말이죠.
네.
그러면 서울의 중심지도 못 가고 서울의 부심지도 못 가고 그러면 어디로 가겠어요? 수도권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
아, 어, 네.
그러면서 수도권으로 번져나가는 현상이 확산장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아, 수도권까지 갔을 때는 이미 이제 확산기에 접어든 시점이네요.
음. 그래서 제가 상승장 초중반에 무슨 얘기를 한 적이 있었냐면, 돈이 없으시면은요 수도권의 좋은 지역에 먼저 들어가서 계세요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네. 음.
많이 얘기했는데 그때 그분들은 안 들어가시더라고요. 왜? 그때 서울의 신축이 올라가는 걸 보니까 영끌하고 싶어하는, 가고 싶으니까 라고 했었거든요.
거길 가고 싶으신 거죠. 예.
뭐 그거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영끌해서 가고 싶을 때 나중에 문제 생긴 거는 급등기 이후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어떻게 상승기, 확산기가 지나고 나서 드디어 도래하는 게 바로 급등기란 말이죠.
이제 급등기는 아주 간단해요. 세상이 돌아버려 있는 상황이죠.
지난 한 이, 삼 년 전 그런 느낌일까요?
네, 그렇죠. 마침 그 급등장이 오기 직전에 제가 그 부동산 상승신호 하락신호 책이 나왔던, 예, 나왔던 그때 책인데 그때 쓰면서도 제가 그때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이십일 년도에 출간됐어요. 네, 맞아요. 네.
왜냐하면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음.
그때 나타나는 현상을 가장 노골적으로 표현을 한다면 그동안 쳐다보지 못했던 곳조차 사람들이 몰려가면 그건 급등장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 우리들이 평상시에 아파트를 쳐다봤냐고요. 아파트만 쳐다봤잖아요.
맞아요.
예.
누구나 다.
아파텔도 공식 명칭은 오피스텔이잖아요.
그렇죠.
이제 짝퉁인 거거든요. 쉽게 말하면.
네, 네.
뭐 좋기는 하지만 짝퉁처럼 그렇게 붙여놓고 했는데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을 했고, 그러다가 아파텔이 또 조금 오른다 싶으니까 뭐 투자할 거 없나라는 거 찾다가 이제는 대체 시장, 주택 시장이 아닌 아파트 시장이 아닌 다른 시장으로 넘어가면서 사람들이 뭐 지산이나 생숙이나 심지어는 돈 없으니까 어디로 갔냐 그랬더니 정부 정책을 이용해서 지방의 공시지가 일억 미만.
네. 맞아요. 네.
근데 공시지가 일억 미만이라는 얘기를 잘 생각해 보시면 그때 제가 그 당시에 분명히 했던 얘기거든요.
네.
생각해 보세요. 공시지가 일억 미만이라는 얘기는 일반적으로 공시지가 일억 미만 싸단 얘기인데 싸도 안 갔단 얘기잖아요. 안 갔으니까 쌌단 얘기잖아요. 그 가격이 오른다?
네.
이게 뭐가 이상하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그때는 그게 왜 그랬느냐? 풍선 효과가 나타나니까 돈 벌어야겠다는 생각하니까 이제 안 오른 게 이거밖에 없다. 이제 와서 조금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내가 왜 그랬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급등기가 그래서 가장 위험한 장이에요.
지금 이렇게 쭉 상황을 얘기를 해주시니까 정말 과거의 모습이 좀 떠오르기도 하고요. 그러면 사실 우리가 어느 장에 설지를 시즌적으로 선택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맞닥뜨리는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떤 장에 우리가 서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방법, 지혜롭게 잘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백 퍼센트 흔들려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네, 어쩔 수 없어요.
네.
중요한 거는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라도 저쪽이 오르고 있는데 분명히 대체 시장이거든요. 근데 저라고 주변에서 막 계속 돈 벌고 있으면 저도 사람인데, 사촌이 땅 사면 배가 아픈 법인데 배가 안 아플 리가 없거든요.
네. 그렇죠. 네.
아, 이게 가볼까? 저도 분명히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상태에서 제가 항상 고민했던 게 그거예요. 천천히 갈래? 아니면 삐끗할래? 항상 맨날 그 고민을 하거든요.
음.
항상 매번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적게 먹더라도 안정적인 투자로 가야 된다.
음.
약간 이 생각을 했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사람들의 움직임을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움직임을 볼 때 진짜 사람들이 움직일 때는 항상 선도자들이 먼저 움직여요. 선도자들은 실패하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먼저 갔으니까.
네, 먼저 갔으니까 실패하기도 하거든요.
네.
근데 그 다음에 움직이는 애들을 보게 되면 어, 눈치 빠르고 똑똑한 애들이 먼저 움직여요. 그리고 눈치 빠르고 그리고 머리 나쁜 애들이 그 다음에 움직이고, 보통 그렇게 움직이거든요.
네. 네.
그렇게 움직이는데 나중에 항상 문제되는 거는 머리도 나쁜데 몸도 느린 애들이 그 다음에 움직이는 거거든요. 항상 이 패턴이 반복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눈치는 빠르고 머리는 나쁜 놈까지만 가자. 약간 이주의예요.
아. 네. 그래도
그 뒤에는 아예 돈을 남들이 벌어도 나는 뭐 내가 못 갔으니까 안 간다.
네.
왜냐면 그게 꺾일 수 있으니까.
그쵸.
약간 좀 그런 방식으로 아예 생각을 딱 저는 이제 나름대로의 투자 철학이라고 할까요? 그런 기준이 잡혀 있어요.
그러면 이 선도자들을 우리가 지켜보고 있어야 그래도 내가 이 등, 삼 등이라도 어떻게 보면 같이 따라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분들의 움직임을 저희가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선도자들이 얘기하는 것들이 아마 지금 제가 오늘 얘기했던 얘기랑 크게 다르지 않을 거예요.
네.
기본적으로 뭐 제 책에서 나와 있는 그런 내용들이 일단 머릿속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움직이는데, 아, 맞아. 그때 이분들이 움직이는 게 논리에 이렇게 맞겠구나. 이렇게 해서 따라 들어가야 되는 건데, 사실 그래서 추격 매수하는 것을 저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항상 공부 안 하다가 추격 매수를 제일 마지막에서 문제인 거지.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글쎄요, 매번 똑같은 방법은 없는 것 같지만 백 퍼센트 흔들리니까 안 흔들리려고 하-, 생각하지도 말아라.
음.
원래 이런 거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수많은 책에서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상승장 사이클에 있었을 때 따라서 꾸준히 지켜보고 있으면 따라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조금 과열된다? 그러면 안 들어가면 돼요.